안녕하세요. 부자되는 투자공부 부공입니다. 자, 오늘 내일 이제 산돌 청약을 하는데요. 오늘, 어, 네 시에 마무, 마감을 한 청약 일 일차 내용은, 어, 균등을 신청하면은 한 스물네 주 정도 받을 수 있는 경쟁률이었습니다. 근데 뭐 일 일차는 큰 의미는 없고 내일 이제 최종이 중요한데, 내일 최종 몇 주를 받을 수 있을지에 따라서 저는 이제 마음이 정해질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산돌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산돌은, 음, 글씨체를 개발하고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글씨체 똑같은 내용이지만 글씨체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주는 거, 어, 느껴지시죠? 이렇게 이런 걸로 이제, 어, 돈을 버는 회사인데, 보니까 회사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어, 원하는 글씨체를 만들어 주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하는 기업에서 원하는 이미지에 부합하는 그런 폰트를 만들어 주는 것 같은데, 참 이런 걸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니, 어, 세상이 참 많이 변했다 느껴집니다. 자, 재무 상태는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지금 계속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십이 년은 상반기만인데 거의 작년 매출에 버금갈 정도로 매출이 많이 올라왔고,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하는 게 보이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당기순이익이 좀 줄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수요예측 결과는 확정 공모가가 만 팔천팔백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어, 상단, 희망 공모가 밴드의 상단이 만 팔천팔백 원이었는데 만 팔천팔백 원과 그 초과 신청에 가장 많이, 예, 들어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만 팔천팔백 원에 결정이 되었는데, 어, 문제는 이 기관 경쟁률이 사백육십이 대 일이라는 겁니다. 천 대 일이 되지 않죠. 굉장히 애매한 수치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단에 결정됐다는 게 좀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음, 의무보유 확약률은 경쟁률에 비해서는 십 점 사 퍼센트 조금 높게 나왔다고 느껴지고요. 어쨌든 그래도 십, 십 점대이기 때문에, 십 점대라기보다는 그냥 십 점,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점밖에 줄 수 없었고요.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사 점 삼 퍼센트로, 어, 공모가, 아, 유통 가능 금액은 삼백오십일억 원입니다. 삼백오십일억 원이면 뭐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은 딱 적당한 정도의 수준이, 수, 수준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오 점 만점에 사 점, 그래도 좀 높은 점수를 받았네요. 청약 정보는 오늘 내일 청약을 하고 환불일은 이틀 후인 이십일일 금요일에 환불이 됩니다. 케이비증권 단독이고요.
네, 청약일 개설된 비대면 그리고 은행 연계 계좌 청약 가능하십니다. 상장일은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균등만 참여할 경우에 최소 청약 주수는 열 주입니다. 증거금으로는 구만 사천 원이 있으면 되고요. 케이비도 청약 수수료 있죠. 천오백 원이고 일반 고객 등급 한도는 만 이천 주까지 네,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증거금은 일억 천이백팔십만 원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폰트 제작 공급하는 기업이고 경쟁률이 낮고 확약률은 상대적으로 조금 높았습니다. 유통 가능 금액은 삼백억대로 적당했고요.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경쟁률이 좀 애매하다는 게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어, 이런 장이 좀 불안정할 때는 확실한 종목에 들어가는 게, 어, 좀 수익이, 수익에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어떤 데서 수익 보고 어떤 데서 손해를 보면은 전체 수익이 깎아먹기 때문에, 깎아먹히기 때문에 수익률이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좀 애매하기 때문에, 어, 오늘 이제 뭐 탑머티리얼처럼 예상외로 이렇게 수익을 많이 주는, 어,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건 모르는 거기 때문에 산돌도 애매해서 일단은 청약을 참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일차 경쟁률을 보고 좀 마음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우선 이제, 어, 그래도 좀 균등해서 한 다섯 주 이상, 그래도 한 열 주 내외로, 열 주 내외로 받을 수 있다면 한번 균등 정도는 들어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한 두 시, 세 시 정도에 경쟁률을 보고 결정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도 균등 이상은 들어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산돌, 어, 사실 이전에 기대를 많이 했었던 그 청약 공모주였는데 생각보다는 수요 예측 결과가 조금 안 좋게 나와서 아쉽지만, 어, 내일 경쟁률을 보고 균등에 참여할지 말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투자를 권하는 영상이 아님을 밝힙니다.